가동 한계 시간에 유의하십시오.
잔소리는 집어치워! 얼마든지 덤비라고! 멸모드다! 사냥의 시간이다! 지옥을 구경해라!
토막을 내주지.
지옥을 구경해라! 비명을 질러! 내 눈엔 다 보여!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비스트 모드! 두려워내주지. 사냥의 시간이다!
우린 스토커입니다.
토막을 내주지.
확실히 끝냅니다.
죽을 거야. 걸려들었어! 함께 방출! 사냥의 시간이다! 방출! 내 눈엔 다 보여! 죽을 거야. 비스트 모드! 걸려들었어! 지옥을 구경해라! 비명을 질러! 방출! 모두 방출! 걸려들었어! 지옥을 구경해라! 얼마든지 덤비라고!
경고, 정신오염도 급상승.
사냥의 시간이다!
우린 스토커입니다.
걸려들었어! 지옥을 구경해라!
확실히 끝냅니다.
지옥을 구경해라! 비명을 질러! 사냥의 시간이다!
날개 다져주지.
축제의 방출! 토막을 내주지.
난 끝났어.
지옥을 구경해라! 걸려들었어! 함께 지옥을 구경해라! 토막을 내주지.
난 끝났어.
어설파! 사냥의 시간이다!
제너레이터 폭주함.
일부러 비명을 질러! 토막을 내주지.
확실히 끝냅니다.
죽을 거야. 걸려들었어! 내 눈엔 다 보여!
우린 스토커입니다.
거다. 걸려들었어! 지옥을 구경해라! 걸려들었어! 함께 죽을 때까지 싸우자!
경고, 정신오염도 급상승.
사냥의 시간이다! 걸려들었어! 방출! 토막을 내주지.
제너레이터 폭주함.
일부러 비명을 질러! 지옥을 구경해라! 방출! 토막을 내주지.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걸려들었어! 힘이다! 비스트 모드! 다 불타버려라!
제너레이터 폭주함.
일부러 폭주시킨 거야! 비명을 질러! 아직 한계까진 멀었어!